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국제 스페셜 뮤직 앤 아트 페스티벌의 운영 감독을 맡고 있는 소프라노 서혜연입니다. 주니어 스쿨을 저희가 열었습니다. 그래서 새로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도 참가 기회를 저희가 좀 넓혀서요. 많은 분들이 참가하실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미술 부분이 더 추가됐습니다. 그래서 아트로 우리가 함께 또 배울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생겼고요. 그 다음에 19개국의 해외 멘티들이 참가할 텐데요. 그분들을 위해서도 우리 페스티벌이 끝난 후에 함께 또 관광해서 한국을 좀 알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었습니다. 끝나고 나서도 저희 또 학생들이 계속 연락이 와요. 그래서 1년 동안 계속 전화를 주면서 선생님 안녕하셨어요. 그리고 안부 인사 물어주고 그러면 정말 소소하게 이 페스티벌에 참가해서 얻는 게 더 많다는 그런 생각을 항상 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시간이 흐르면서 학생들이 변화하는 걸 보고 나중에는 정말 서로 마음을 열고 서로 서로 배려하고 우리 또 폐막 음악회 할 때는 서로 용기를 주면서 할 수 있어, 우리 할 수 있어 이렇게 서로 용기를 주면서 하는 것을 보면 학생들이 처음보다 많이 변화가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음악은 정말 큰 힘이 있습니다. 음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말씀들을 마음껏 표현하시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음악을 통해서 또 더 많은 분들과 세상과 더 큰 소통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